네, 다섯 번의 사채권자 집회에서 채무 조정안이 받아들여지면서 대우조선해양은 이제 자율적 구조조정을 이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. 대우조선의 회생 소식을 취재 기자와 함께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. 자, 정영민 기자 어서 오십시오. 네. 자, 한때는 법정관리 위기설이 이제 나오기도 했는데 이 대우조선 채무 조정안 결국 가결됐군요.
그렇습니다. 지난 17일과 18일에 열린 그 사채권자 집회에서 95%의 압도적 찬성률로 채무 조정안이 통과가 됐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대우조선은 사실상 이 법정관리에서 벗어났다. 위기를 모면하게 됐다. 그렇습니다. 이 채무 조정안 통과 소식에 지역민들도 일제히 환영에 표시를 했습니다.
네.
대우조선 회사채의 1조 3,500억 원 가운데 30%를 가지고 있는 국민연금이 손실을 우려해서 그동안 부정적이었는데 단기적 법정관리, 그래서 단기적 법정관리 P플랜에 가는 게 아니냐, 뭐 이런 위기설까지 나왔습니다.
그랬죠.
산업은행 측의 이 상환 보호안 보장 제도를 받아들이면서 이 국민연금 눈치를 보던 30여 개 기관 투자자들이 잇따라 찬성 입장으로 돌아서면서 이 막판 결실을 이루게 된 겁니다.
예.
네. 이 사채권자 집회가 마무리됨에 따라 이 기업어음 보유 채권자들의 동의도 받아야 하는군요.
그렇습니다. 2천억 원 규모의 기업 어음인데요. 이걸 갖고 있는 게 11개 기관이 됩니다. 이들이 이 회사 채무 조정 결정을 그대로 따를 가능성이 현재로서 높은 것으로 관측되는데 이 문제는 채권 전액, 그러니까 11개 기관이 갖고 있는 이 채권, 기업 어음을 에 대한 이 변경 확약서를 일일이 다 다니면서 받아내야 됩니다.
예.
그래서 대우조선은 이들 기관의 변경 계약서를 모두 통보를 했고요. 이 중 일부는 찬성 내용의 계약서를 받아냈고 일부 기관은 직원들이 찾아가서 계약서를 받으러 갈 예정입니다. 그래서 대우조선은 이번 주 안에 모든 투자자들의 동의를 다 얻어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
예. 자, 이 절차가 이제 마무리된다면은 다음 달 초에 2조 9천억 원의 신규 자금이 이제 지원된다고 하는데, 자, 이 자금 어디에 어떻게 사용되는 겁니까?
우선 한국은행과 수출입은행은 신규 자금 2조 9천억 원을 마이너스 통장 형태로 지원합니다.
네.
대우조선이 그 자구계획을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모자란 금액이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근데 이 금액을 이 마이너스 통장에서 꺼내 쓰는 겁니다. 이 마이너스 통장에서 꺼내 쓴 돈은 이제 선박의 뭐 인도 대금이라든가 뭐 인건비 이런 데에 쓰게 되고요. 나중에 이제 선박 인도 대금을 좀 받게 되면 이 마이너스 통장에 돈을 채워 넣어야 되는 겁니다.
그렇군요.
네.
예.
네, 이렇게 지원을 해도 결국 선박 수주가 안 되면 결국 다시 유동성 위기가 빠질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그 정부는 이 몸집을 줄여서 정상화를 하게 되면 이 소위 이제 빅3였죠. 빅3에서 빅2로 전환하겠다. 그러니까 대우조선을 좀 더 맷집을 단단하게 만들어서 이 현대중공업이나 삼성중공업을 팔겠다. 이런 얘기인데 문제는 여기서 삼성과 현대에서 이거를 받아들이겠다라고 단정 지어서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. 그리고 임종룡 금융위원장도 이거 임기 내에 이거를 성사시킬지 여부도 현재까지 좀 미지수고요.
네.
그래서 이제 관건은 수주 실적인데 이 수주 실적이 잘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 모든 게 달려 있습니다. 올해 수주 목표가 대우조선이 56억 달러 정도 됩니다. 이거를 예상치가 기대보다 나쁘면, 잘 안 되면 이제 유동성 위기에 빠질 수 있다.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건데 결국은 이 수주 목표를 채우려면은 이 인력 감축과 자산 매각 같은 이 구조조정을 병행해서 이뤄내야 됩니다. 다행히 이제 신규 자금 지원으로 유동성이 좀 회복이 되면서 그 신규 수주가 이어져서 올해 상반기는 한 20억 달러를 달성하지 않겠냐. 그래서 올해 상반기는 흑자 경영이 예상된다고 합니다.
예, 예. 자, 지금 말씀하신 수주 실적과 이제 연관을 해서 지금 이제 정상화의 최대 변수라면은 이 세계 조선 경기 회복 아니겠습니까? 이 부분이 좀 예상보다 더딜 것이라는 그 전망이 문제예요.
그렇습니다. 그게 가장 큰 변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.
네.
2015년도에 4조 원 넘게 지원을 했고요. 이번에 2조 9천억 원을 지원했으니까 정확히 1년 6개월 만에 7조 원 넘게 국민 세금이 투입이 된 겁니다.
그렇죠.
그래서 이 대우조선은 이 자구 계획을 내놓고 있지만 이것만으로는 믿을 수 없다. 그래서 임종룡 금융위원장이 어제 기자회견장에서 대우조선이 세운 자구 계획을 철저히 이행되는지 관리 감독을 할 필요가 있다. 그래서 민간 전문가 중심의 위원회를 만들겠다고 말을 했습니다. 정부가 당장 경제적 파급 효과만 우려해서 밑빠진 독에도 물 붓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이 나올 수 있는 만큼 이런 비판을 피하려면 일단 그 수주 실적과 대우조선의 자구 노력이 뒤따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
예. 그렇죠. 가장 중요한 점이기도 합니다. 자, 이제 한 고비를 넘긴 대우조선 관련 소식 정영민 기자와 함께 짚어봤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